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쪽에도 있어.
<gasps> 이거 누가,
누가 난지 몰라. 저 이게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누가 통발을 이렇게 난가나.
우와.
지금 통발 내가 볼 때 네 개입니다, 네 개.
<gasps> 어머나.
또, 또 있다, 니나.
또 있다고? 근데 거기도 고기 안에 없지?
고기는 없죠? 어머.
근데 저기도 지금 두 개 있거든요. 근데 저기 되게 큰 고기들이 와서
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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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여기에 들어가시길래 <gasps> 뱀 있으면 어떡해요? 저, 어, 저, 저, 뭐,
개미가 겁납니까? 이거를 건져내야지.
열, 열매 같은 거 있어서 따라 들어가신 줄 알았더니, 아, 이런 누가 불법, 어머, 조그만 피레미 같은 게 막 있어요.
<laughs> 안에 들어가 있긴 있다, 엄마.
네.
큰 고기는 근데 안 들어가 있네. 이쪽 편에는 저 엄마 바닥거리는 게 보이는데 이쪽에는 안 보이지?
근데 이, 이, 이런 거 어떻게 고발을 해요? 시청에다가 민원 넣어야 되지 않아요? 누가 이런 데다가, 호수에다가.
그러니까요.
예.
용지호수에 있는 거 못 나올 거면서 여기다 해놓은 거 보니까 관리하는 사람 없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.
그러게.
저 또 있는 것 같다.
어머, 또 있어요. 근데 어떻게 보셨어요? 어머.
내가 어제 봤어요.
어제부터 저기 지- 있는 걸 봤는데 근데 여기까지는 <laughs> 저는 생각 못 했어요.
와. 어머나.
지금 저쪽에 두 개 있잖아 또.
그럼 여기 세 개에 두 개네요?
어, 이 조그만 고기가 있긴 있는데 엄마.
고기 있어요.
예. 어, 파닥파닥거린다.
펄럭거려요.